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어, 제가 오전에 아침에 프로토 승부식 하기 전에 예, 승무패 먼저 올려드렸습니다. 음, 지금 뭐 승부식 배당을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어, 아침 결승 경기가 배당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침 경기는 배당 없는 상태에서 제가 오늘 예상을 해드릴 거고요. 어, 어저께 올렸던 내용 어, 다 이렇게 적중을 하면서도 어, 페퍼저축은행 한 개 때문에, 한 경기 때문에 조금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그런 어저께 경기였고요. 자, 그래서 오늘 경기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프로토 승부식 칠 회차 어, 금요일 프로토입니다. 어, 일주일에 이제 삼 회차씩 올라오다 보니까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 뭐 회차가 많아짐으로써 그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한도가 일주일에 십오만 원씩 됐다는 점은 좀 좋은 점이고, 또 음, 게임수를 조금 압축시키는 부분에서도 좋은 부분일 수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어, 가장 좋은 경기를 뽑아야 되는데 그 뽑을 수 있는 경기가 좀 작아졌다는 부분에서도 좀 아쉬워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좋은 점 나쁜 점 다 갖고 있는 그런 일주일에 삼 회차인데 뭐 그만큼 음, 예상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뭐 사실입니다. 너무 이제 회차가 빨리빨리 바뀌다 보니까. 일단 그래서 오늘 경기 어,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OVO 남자 경기 한국전력 대 오케이금융, 그 다음에 KOVO 여자 경기 지에스칼텍스 아이비케이 기업, 그 다음에 에이에프에프 챔스 결승 경기, 어, 베트남 대 태국 경기, 그 다음에 세리에 한 경기, 나폴리 유벤투스, 이렇게 총 네 경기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 예, 네, 오늘의 경기 말씀드리기 전에 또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예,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구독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번 더 눌러주시고요. 음, 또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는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 오케이금융. 한국전력이 직전 경기에서 연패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두 자릿수의 연패는 당하지 않았고, 어, 마지막 풀세트 십삼 대 십일에서, 어, 결국은 뭐 역전을 시키면서, 어, 승리를 가져왔는데, 음, 조금 뭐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좀 방심했다? 아니면 조금 뭐 마지막 경-, 마지막 그 세트의 마지막 점수에서는 조금 여유 갖고 했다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한국전력에서는, 어, 운이 따르는 그런 연패 탈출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케이금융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에서는 삼성화재에게 뭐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음, 좋은 모습을, 어, 또 홈에서 이뤄갔는데, 어, 오케이금융 같은 경우는 뭐 어쨌든 레오의 컨디션입니다. 레오의 컨디션이 그날 좋다 안 좋다에 따라서, 뭐 그 다음에 레오의 그런 컨디션에 따라서, 어, 서브가 얼만큼 강력하느냐에 따라서, 어, 오케이금융은 경기력이 달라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오케이금융이 음, 조금 휴식 시간도 있었습니다. 근데 팔 일날 경기하고 오늘 경기하니까, 어, 한 사, 오일 정도의 휴식 시간도 있고, 또 한국전력은 지금 십 일 경기, 또 풀세트 접전, 지금 풀세트 접전 세 번 연속 한 경기를 한국전력 했기 때문에, 어, 분명히 한국전력은, 어, 수요일, 목요일 또 이틀의 그런 휴식 시간이 있었지만 그래도 나름, 음, 체력적인 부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쨌든 저는, 예, 오케이금융이, 어, 원정이지만 그래도, 어, 레오의 컨디션이 오 일 정도 쉬었다면은, 어, 충분히 조금, 어, 올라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뭐 한국전력이 직전 경기에서 삼 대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뭐 무너지더라도 뭐 어이없이 무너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홈에서 그래서 분위기를 탄다면은 일 세트 정도는 뭐 충분히 한국전력이 이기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대 일 정도의 승리. 그래서 한국전력 오케이금융은 뭐 삼 대 일 정도의 스코어를 예상하면서 홈패 그리고 오버 한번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제 지에스칼텍스 대 아이비케이 기업. 어, 지에스칼텍스는 직전 경기에서 어, 대전 케이지씨에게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또 연패를 끊어냈는데 뭐 굉장히 어려운 승리였습니다. 대전 케이지씨 같은 경우도 어, 마지막 세트에서 뭐 힘겨운 그런 승리를, 승리를 거뒀고, 자, 아이비케이 기업 같은 경우는 흥국생명에게 음, 세 세트 모두 다 예, 듀스 접전까지 같은 경기를 하면서 패했는데, 어, 김연경 선수가 없는 그런, 어, 흥국생명에게도 어, 아이비케이 기업은 뭐 승리를 하지 못했고요. 어, 최근에 삼 연패를 빠져 있는데 현대건설 삼 대 영 패배, 또 흥국생명에게 패배. 그래서 지금 일곱 게임에서 육 승 일 패, 단 일 승이 페퍼저축은행. 그리고 한번 전에 있었던 승리가 지에스칼텍스전. 어, 그래서 자, 아이비케이 입장에서는 뭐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강소휘 선수의 그런 컨디션이 안 좋았고, 최근에는 그래도 예, 강소휘 선수의 컨디션이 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인, 음, 두 팀의 그런 객관적인 전력만 따져봤을 때는 저는, 음, 지에스칼텍스가 낫다 보고요. 또 아이비케이 같은 경우는 아이비케이의 새로운 리베로 표수빈 선수가, 어, 최근에 그렇게 뭐 적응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전문적인 리베로가 아니다 보니까 좀 힘들어하는 모습도 보이고, 뭐 그래서 이 경기는 지에스칼텍스가, 음, 홈에서 또 강소휘 선수 또 확실한 클러치 히터인 모마가 있는, 어, 지에스칼텍스가 어, 좀 더 나아 보인다. 그래서, 어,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정도 기준점이 줄지 모르겠지만 제가 같은 뭐 백팔십 점 오 이 정도 나올까요? 어, 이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뭐 알비케이가 한 세트를 따고, 예, 이십 점 넘는 경기를, 어, 세트, 세 세트 이상 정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기는 알비케이 기업의 그런 전력이 조금은 떨어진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네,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에스칼텍스, 알비케이 기업, 홈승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음, 베트남 태국전, 어, 결승전이죠. 아, 에이에프에프 챔스 결승전인데, 어, 상대 전적이 일 승 이 무 이 패, 지금 태국이 한 게임 정도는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 최근 두 번은 전부 다 무승부, 어, 최근 두 번 다 무승부, 그것도 전부 다 영 대 영, 예, 생무, 자, 영 대 영 생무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아, 두 팀 만나면 뭐 치열한 뭐 전쟁 같은 그런 경기를 하고 있는 두 팀이고, 어, 생각외로 음, 골이 안 납니다. 두 팀 만나면은. 그래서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지금 세 번 대결을 했는데, 어, 세 번 대결에서 일 득점, 두 팀 합쳐서, 어, 그만큼 두 팀 만나면은 뭐 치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베트남의 그런 홈경기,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홈경기에서 베트남에게, 어, 골을 기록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어떤 팀이 와도, 어, 상당히 어렵다, 그렇게 보이시고요. 지금 태국의 최근 원정 경기에서 보시면은, 어, 골을 좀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게도 골 허용, 또 인도네시아에게도 허용, 어, 또 뭐 우즈베키스탄, 또 아랍에미레이트, 이렇게 뭐 원정에서 계속해서 골을 좀 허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음, 베트남 태국전, 최소한 베트남이, 어, 태국에게, 음, 일 차전, 뭐 이 차전 태국 가서 하지만 일 차전 진다면은 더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어, 베트남 입장에서는 승리가, 어, 저득점 경기든 어쨌든 승리가 필요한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홈승 예상해보고, 점수는 일 대 영, 영 대 영, 이 대 영. 자, 요 세 경기 정도 하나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대 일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언더바는, 예, 언더 쪽에 한번 이 경기는 좀 힘을 실어보고, 어, 배당을 노리시는 분들은, 예, 햄무까지. 그래서 베트남 일 대 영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음, 베트남 태국전은 홈승, 언더, 햄무 이렇게 한번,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열세 번째 경기 나폴리 대 유벤투스 경기고요. 음, 아주 좋은 빅매치죠. 저희 입장에서는. 음, 김민재 선수도 볼 수 있고, 또 두 팀의 그런, 어, 좋은 경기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아, 지금 일 위와 삼 위의 경기, 또 승점 칠 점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상대 전적은, 예, 이 승 일 무 이 패, 아마 상당한, 어, 그런 타이트한 경기를 펼치는 그런 두 팀입니다. 어, 네, 나폴리가 최근에 다섯 경기에서 좀 이 패를 안고 있습니다. 친선전, 그 다음에 세리에 인터밀란에게 승리했는데, 뭐 그래도 또 저 샴푸도리아전에서 추스리면서 이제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상적인 어, 경기력이 나온다 보고, 보고 있고요. 자, 유벤투스 같은 경우는 지금 다섯 게임에서 오 연승, 뭐 클럽 친선까지 그 기간 동안 실점이 없습니다. 그만큼 탄탄한 자, 수비를 어, 갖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나폴리 유벤투스 음, 어느 정도 뭐 굉장히 접전이 예상되고, 어, 두 팀 다 수비적으로 어, 탄탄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느 한 팀도 승리를 장담하기는 어렵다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부의 가능성이 좀 더 많지 않나, 예, 생무 영 대 영의 가능성이 좀 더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영 대 영 한번 예상을 해보고, 어, 의외로 또 유벤투스가 그래 일 대 영 정도의 그런 또 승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유벤투스의 승리까지 바라보는 햄패 예상하면서 언더, 그래서 두 팀 뭐 점수가 최근에 그런 경기력이라면은 어느 팀도 두 골 이상씩은 좀 뽑아내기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햄패, 언더, 무승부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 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렸고요. 음, 이렇게 네 경기에 대한 아, 구매 내역은 제가 일반 예상에서는 올리지 않도록 하고요. 또 멤버십도 어, 제가 오후에 상황 보고 또 올릴 수 있는 배당이 나온다면 올려드리고, 자, 아니면은 예, 내일 멤버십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일주일 하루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